할렐루야. 오늘은 로마서 구 장 일 절부터 십팔 절까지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아멘. 아멘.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참말을 하고 거짓말을 아니하노라. 나에게 큰 근심이 있는 것과 마음에 그치지 않는 고통이 있는 것을 내 양심이 성령 안에서 나와 더불어 증언하노니. 사도 바울이 어, 이 말, 말씀하는 그 말 중에 이 특징적인 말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오늘 이 일, 일 절, 이 절에서 보는 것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라는 말을 해요. 그리스도 안에서. 이 그리스도 안에서라고 말하는 것은 자기가 전하는 이 복음, 이 말씀이 이것이 그냥 내 말이 아니라 이것이 전적으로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에게서 비롯된 것이다라는 것을 강조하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내가 말하는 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비롯된 그런 말을 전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말이 그러니까 참말을 하는 것이지 거짓말을 하는 것이 아니다. 그런데 나에게 큰 근심이 있는 것과 마음에 그치지 않는 고통이 있는 것, 이런 표현을 했잖아요. 이게 뭐냐면 이 사도 바울은 어, 예수님으로부터 이방인에 대한 그런 그 복음을 전하는 자로 부름을 받았어요. 그래서 그 사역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런데 지금 이 사도 바울은 본인이 유대인이잖아요. 어? 근데 유대인들에 대한 마음이 너무 안타까운 거예요. 자기도 그랬으니까. 자기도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나서 변화되기 전에는 열심히, 그게 열심인지 알고, 그죠? 사람을 죽이기도 하고 이런 일들을 했는데 그것이 예수님을 마음 아프게 하는 일이었고 그것이 복음이 아니었다는 것을 알고 많은 자기 동족들이 지금 자기와 같은 처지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지금 큰 근심이 있다 이렇게 표현하고 마음에 그치지 않는 고통이 있는 것, 이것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자기 그래서 양심이 성령 안에서 나와 더불어 증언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자기가 이런 지금 어, 이방인의 사도로 부름받았지만 동족에 대한 내가 깊은 애정이 있다, 이런 말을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나의 형제 곧 골육의 친척을 위하여. 자, 나의 형제 곧 골육의 친척이라는 것은 이것도 이스라엘 백성들 말하는 거야. 자기 유대인이니까. 내 자신이 저주를 받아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질지라도 원하는 바로라. 이게 이런 말이에요. 자, 우리 동족들, 우리 동족들을 위해서라면 내가 저주를 받아서 내가 뭐예요? 구원을 받지 못하는 지경이 있을지라도, 그러니까 얼마나 자기 동족을 사랑한다는 거예요. 응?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지금 이 복음의 진리를 잘 모르고 있기 때문에 어? 자기는 이방인의 사도로 부름받아서 하, 내가 저 동족들에게도 전해야 되는데 이런 안타까움이 있는데 내가 저 동족들을 위한 일이라면 내가 비록 구원받지 못할지라도 난 괜찮다 정도의 그런 지금 동족 사랑에 대한 그런 지금 말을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요, 이 말을 모세도 이런 말 한 적이 있어요. 모세도. 모세가 아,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시내산 밑에서 금송아지를 만들었잖아요. 그게 얼마나 큰 죄예요. 그러니까 모세가 하나님 앞에서 그 죄를 갖다 자복하는 그런 말을 하면서 뭐라고 그 하나님 앞에 말하냐면, 하나님, 주의 기록하신 책에서 내 이름을 지워버려 주옵소서, 이런 말까지 해요. 이게 사실은 이게 얼마나 엄청난 얘기예요, 그죠? 지옥 간다는 얘기잖아요. 그런데 그 정도로 내가 이 지금 이, 어? 이 백성들, 이 백성들 주님 죄를 용서해 주세요. 이런 식의 표현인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 사도 바울도 그런 그 모세와 같은 심정의 표현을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들은 이스라엘 사람이라 그들에게는 양자됨과, 자, 이스라엘 사람들은요, 어, 하나님 택하셨잖아요. 그죠? 하나님이 택하셨어요. 그러니까 양자되었다 그러는 거죠. 지금 우리는 우리가 양자됐다 그러는 거잖아요. 그리스도의 영을 받아 우리는 양자가 된 거예요. 그런데 그러면 이 구약 시대 때의 그 어, 이스라엘 백성들도 똑같은 양자라 그러는데, 이 양자됨과 지금 여기서 말하는 이스라엘 사람의 양자됨과 지금 우리 신약 시대에 예수를 믿어서 양자됨하고 약간 좀 차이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이 구약 시대 때의 양은 왕과 신하의 관계로 보는, 보면서 왕과 신하의 관계인데 왕이 신하들을 볼 때 어버이 같은 그런 마음으로 하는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관계가 뭐냐면 왕과 신하의 관계에서 어버이 같은 모습이야. 네? 구약시대 때의 양자됨은. 그런데 신약시대 때의 양자됨은 뭐예요? 이것은 그냥 우리가 지금 살아가는데 우리 아버지, 엄마 같은 있죠? 그냥 가족 단위의 그런 양자됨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냥 가만히 생각해 보면요, 어떤 게 더 훨씬 더 친밀감이 있어요.
음. 우리, 우리가.
그렇죠. 지금 신약시대 때 양자됨이 훨씬 친밀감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 그러면서 아빠 아버지 부르잖아요. 구약시대 때는 아빠 아버지라는 표현을 못 썼어요. 어? 지금은 아빠라는 말이 있어요. 아빠. 아람어로 아파라는 말이 똑같은 말이에요.
지금 거기서도 아빠라고 써요. 지금 아빠 우리가 쓰는 거랑 똑같이 그런 것처럼 거기다 예수님은 또 우리의 뭐가 돼요? 맏형이 되시는 거잖아요. 이게 얼마나 대단한 은혜예요? 지금 그런 식의 표현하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너희들 어쨌든 하나님이 택하셔서 너희 양자됨과 또 영광과 그죠? 언약들과 이게 뭐 약속들 줬고 그리고 율법도 세우셨고 예배와 약속들이 있다. 그죠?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런 게 주어진 거예요. 그리고 조상들도 그들의 것이다. 조상 누구 말하는 거야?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을 말하는 거예요. 그 조상들도 그들의 조상인 거예요. 응? 육신으로 하면 그리스도가 그들에게서 나셨고, 맞잖아요.
아멘.
그죠? 그 계보에서 그리스도가 나셨어요. 그는 만물 위에 계셔서 세세의 찬양을 받으신 하나님이시라. 이게 뭐예요? 예수님은 창조주 하나님이다.
음.
자, 예수님은 완전한 하나님이시면서도 완전한 사람이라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하나님이 어, 그 만물 위에 계셔서 세세의 찬양을 받으신 하나님이다. 예수님이 그런 분이다라고 말한 것은 예수님이 완전한 하나님이시도 하신 거야.
아멘.
완전한 신성을 가지신 분이야. 이런 거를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뭐라 그러냐면 그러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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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의 말씀이 폐허해진 것 같지 않도다. 어? 이스라엘에서 난 그들이 다 이스라엘이 아니요. 이게 뭐냐면요. 자, 하나님께서 그렇게 택한 백성들인데 예수 그리스도를 모르고 예수 그리스도를 어? 배척하고 이런 일들을 하잖아요. 그러면 하나님이 그런 걸 몰라서 저들을 택했나? 그게 아니잖아. 이런 말이에요. 하나님은 모든 걸 다 아시잖아요. 하나님은 완벽하게 의로우신 분이시고, 그죠? 그런데도 어떻게 저 불의한 자들이 저, 저런 자들을 택하셨을까? 그렇다 그래서 하나님이 불의한 자냐? 그렇지 않다. 이런 말씀을, 이 반어법을 하는 겁니다. 하나님 말씀이, 하나님의 그 약속된 말씀이 그렇다고 그것이 폐허해진 것, 그거 아니다. 이 말이에요. 또한, 자, 그러니까, 그러면서 말하는 게 이스라엘에서 난 그들이 이스라엘이 아니요. 아, 이게 이제 얘기하는 거예요. 뭐냐면, 자, 그러니까 육신으로 그렇게 그렇게 택하여서 그렇게 된 거, 어? 그 예수님도 거기 육신으로 난 그런 그분이지만, 그렇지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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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진짜, 이제 지금 이제 이 사도 바울이 이제 복음의 진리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렇지만, 육신으로 난 그들이 이스라엘이 아니다. 우린 전에 그, 전에 그 우리가 지금 전장에서도 이렇게 나눴지만, 어, 육신적인 이스라엘이 이스라엘이 아니요. 그죠? 영적인 이스라엘이 이스라엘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거듭남, 택함 받은 자들이죠. 그래서 은혜 아래 있는 자들, 그들이 진정한 영적 이스라엘, 이스라엘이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는 이스라엘인 거예요. 이스라엘. 영적 이스라엘. 그죠? 영적 유대인이기도 하고 그런 겁니다. 자, 또한 아브라함의 씨가 다 그의 자녀가 아니요. 그죠? 그러니까 육신이 아니란, 육신으로 되는 게 아니다라는 얘기 계속하는 거예요. 육, 아브라함의 씨가 다 그의 자녀가 아니라, 자, 아브라함의 씨가 다 그의 자녀가 아니라, 자, 이거 뭐예요? 아브라함의 씨가 지금 이삭이 있고 이스마엘이 있잖아. 그렇죠? 어? 그런데 어, 하나님께서 이삭을 택하셨잖아요. 그래서 이삭을 택해서 이삭으로 계속, 그죠? 택함 받은 백성들을 이어오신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말이에요. 자, 아브라함이 택해서 아브라함이 어, 이스라엘의 어, 그 저, 어, 조상이지만 그 아브라함이 낳았다 그래서 다 하나님이 택한 백성이 아니야. 그런 말이에요. 어? 자, 이스마엘은 아닌 거예요. 그죠? 어. 그런 것처럼 오직 자, 이삭으로부터 난 자라야 네 씨라 불리라 하셨으니. 어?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택하시는 것은 그냥 육신으로 됐다고 저절로 되는 것이 아니다. 그 말이에요. 곧 육신의 자녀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요 오직 약속의 자녀가 씨로 여김을 받느니라. 그죠? 어? 계속 그 똑같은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어, 이스라엘에게서 난 그들이 다 이스라엘이 아니요 또한 아브라함의 씨가 다 그의 자녀가 아니라 오직 이삭으로부터 난 자라 네 씨라 불리라 하셨으니 계속 반복되죠. 곧 육신의 자녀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요 오직 약속의 자녀가 씨로 여김을 받으시니라. 약속의 말씀은 이것이니 명년 이때에 내가 이르리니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하심이라. 그죠? 어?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미리 예언해 놓으셨어요. 사라에게 경수가 끊어진 애를 낳을 수 없는 상태인 그, 그, 그 사라에게 사라에게 도저히 될 수 없는 일이라고 생각했던 거기에 거기서 난 자라야 내 씨다. 이렇게 말한 거예요. 그뿐 아니라 또한 리브가가 우리 조상 이삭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임신하였는데 그 자식들이 아직 나지도 아니하고 무슨 선이나 악을 행하지 아니한 때에 택하심을 따라 되는 하나님의 뜻이 행위로 말미암지 않고 오직 부르시는 이로 말미암아 서게 하려 하사. 자, 이건 뭐냐면요. 아브라함의 씨 중에서 그건 한 아버지로부터 났잖아요. 한 아버지로부터 났는데 어쨌든 간에 엄마는 달라요. 엄마는 달라. 그래서 사라의 자식을 택했어요, 하나님이. 자, 그런데 어, 이 지금 리브가는 어때요? 리브가. 리브가는 어, 지금 그 그 에서와 그죠? 야곱이 있잖아요. 에서와 야곱이 있어요. 근데 에서와 야곱은 그거는 한, 한 엄마, 한 어머니 밑에서 나왔어요. 한 어머니 밑에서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야곱의 계보를 이어나가시고 에서는 아니라 그러시는 거예요. 하나님, 그러니까 이게 뭐 지금 계속 얘기하는 거냐면 우리가 구원받은 것은 하나님의 주권이야. 그런 거예요. 이 지금 이 사도 바울은요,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행함으로도 아니고, 어? 그리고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것도 이해할 수 없어. 그냥 이해할 수 없는 거야. 어? 다 그것은 하나님의 주권에 의해서, 하나님의 섭리에 의해서 되는 것이야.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요, 우리가 택함 받아서 구원받았다는 게 얼마나 그것이 귀한 것인지 은혜인지를 강조하는 계속, 그죠?
음.
우리가 무엇으로 된 게 아니에요. 이스라엘을 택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그 중에서도 하나님이 택한 자가 있고, 어?
음.
그죠? 한 엄마 밑에 나왔어도 그 중에서 택한 자가 있고, 그러니까 우리가 그 중에서 택함을 받았다는 것도 창세전에 택함을 받았다는 것은 이게 보통 은혜가 아니다.
음. 음.
그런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리브가에게 이르시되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그죠? 하나님의 주권적 선택에 대해서 계속 말하고 있는 거예요. 기록된 바 내가 야곱은 사랑하고 에서는 미워하였다 하신 것 같으리라. 그죠? 근데 그러면 아니 지금 에서는 보면은 저 하나님 뜻에 어긋난 삶을 살아요. 그죠? 그런데 뱃속에 있을 때부터 미리 정하셨잖아요. 이미 뱃속 전에 정하신 거지. 그러면 하나님 미리 아셨다는 얘기죠. 자, 이게 뭐냐면요. 아, 아니 하나님이 그러면 에서는 원래 인생을 그렇게 하나님을 거역하고 살아가게 만드신 거 아니야? 이렇게 책임을 하나님에 돌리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게 아니란 얘기예요. 어? 뭐냐면 하나님께서 야곱과 에서를 창조해 놓으셨는데 그 앞으로 어떻게 살아갈지를 이미 다 보고 계신 거예요. 이미 다 보고 계셔.
음.
그러니까 그 미리 아시는 그 하나님께서 야곱을 택하신 거예요. 어? 그러니까 책임이 누구한테 있어요? 에서에게 있는 겁니다. 에서에게 있는 거예요. 그런 것처럼 어, 우리가 어, 살아가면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일들 있잖아요. 그거 하나님께서 미리 다 아세요. 그러니까 우리는 어떤 거냐면 이 말씀이 우리한테 주어져 있잖아요. 그러니까 무엇이든지 우리가 결정해야 될 상황이 있을 때 그럴 때는 말씀에 비추어서 결정하는 방향으로 우리가 가야 되는 거예요. 그걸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거죠. 근데 에서는 그런 삶을 살지 않을 거로 하나님은 아신 거예요.
음.
에서는 그래서 그렇게 이미 그걸 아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야곱을 택하신 거예요. 자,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하나님께 불의가 있느냐? 그럴 수 없습니다. 자, 그러니까 하나님께 책임을 돌리려고 하는 사람들 얘기 때문에 이런 말을 하는 거예요. 어떻게든지 그 하나님께서 결정하신 건 하나님의 주권적 섭리에 의한 것인지 그것이 네 생각대로 그거 불의라고 여기는 거 그거 말이 안 된다. 이 말이에요. 어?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긍휼히 여길 자를 긍휼히 여기고 불쌍히 여길 자를 불쌍히 여기리라. 이것도 그렇잖아요. 하나님께서 긍휼히 여길 자를 긍휼히 여기고 불쌍히 여길 자를 불쌍히 여긴다 이 말이에요. 이것도 하나님의 주권적인 섭리와 자비를 말씀하는 거예요. 어? 하나님. 이걸 또 나쁘게 말하는 사람은 하나님 멋대로네. 틀린 말은 아니에요. 하나님 왜냐면 창조주 하나님이시고 모든 천지 만물의 주인이시고 주관자이시기 때문에요. 사실은 하나님이 결정하는 대로 가는 거예요. 그런데 그 하나님께서는 그 결정은 어떤 방향을 갖고 결정하시지만 전적으로 선하신 방향으로 결정하신다. 그걸 우리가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하나님은 전선하신 분이다. 전선. 하나님이 전지전능하시고 어? 무소부재하시고 이렇게 하나님을 말씀하는 여러 가지 표현들이 있잖아요. 그 중에 전선도 있어요. 전선이면 완전하신 선함. 그죠? 그런 걸 가지고 결정하시는 거예요. 그런즉 원하는 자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다른 법질하는 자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오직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음이라. 그죠? 그러니까 이거 우리가 쉽게 말하면 이거야. 행함 가지고 되는 것이 아니다. 오직 뭐야? 오직 은혜로 되는 것이다. 그죠? 내가 뭘 한다 그래서 되는 것이 아니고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되는 것이다. 성경이 바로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 일을 위하여 너를 세웠으니. 자, 바로가 악한 짓을 막 하는데 하나님께서 뭐라 그러시냐면 내 일을 이루는데 너도 이렇게 내가 세운 거야. 이렇게 얘기하세요. 응? 곧 너로 말미암아 내 능력을 보이고 내 이름이 온 땅에 전파되게 하려 함이라 하셨으니. 자, 바로도 하나님이 쓰신 거예요. 근데 악하게 쓰임 받은 거지. 자, 그러면 다시 말하면요. 아까 에서의 삶을 하나님께서 미리 보셨던 것 같지요. 어? 바로를 그럼 악한 자로 쓰려고 악하게 하나님이 그럼 그, 그를 인도하셨느냐? 강팍하게 하셨다 뭐 이런 말 나오잖아요, 성경에. 근데 그것이 그러면 하나님이 그를 강팍하게 만들었냐? 그런 말이 아니에요. 그가 원래 강팍한 자인데 그 강팍함을 그냥 그대로 놔두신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자유의지라는 거 우리에게 주셨잖아요. 우리가 결정하고 판단할 수 있도록. 근데 그 마음에 어떤 자는 선한 길을 가고 어떤 자는 악한 길을 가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악한 자도 선하게 강제로 바꾸실 수 있지만 자유의지라는 것은 강제로 바꾸지 않고 그대로 놔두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는 악한 자로 쓰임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바로도 하나님께서 원래 그 악한 바로를 그대로 놔두시니까 그냥 악한 걸로 그냥 이렇게 쓰임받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도, 그쵸? 이런 걸 보면 우리가 늘 하나님 말씀에, 그죠? 우리가 기준에서 늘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선한, 그죠? 그런 방향으로 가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방향이다. 그래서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아멘.
아, 그런즉, 이제 마지막 절입니다. 그런즉 하나님께서 하고자 하시는 자를 긍휼히 여기시고 하고자 하시는 자를 완악하게 하시는지라.
아멘.
그죠? 다 하나님의 주권인 거예요. 하나님의 주권. 그런데 이 완악하게 됐다는 것이 아, 바로와 같은 경우에 다시 말씀드리면 어? 하나님이 원래 선한 바로를 악하게 만드신 게 아니라, 우리 그거 알아야 돼요. 그 마음이 원래 악해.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 악한 걸 그냥 그냥 내버려 두니까 사용하신 거예요. 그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어떻기를 원해요? 우리가 구원받아서 은혜 아래 되면요, 우리는 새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죠? 새 사람의 본성은요, 선한 사람이에요. 어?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를 드러내는 그런 본성을 가진 자로 바뀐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는 뭐야? 선한 본성을 갖게 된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돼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한 본성을 사용하여 쓰실라 그러겠죠. 그죠? 그러니까 우리 가운데 악한 자로 자꾸 옛, 옛, 옛자, 옛자가 우리를 자꾸 그렇게 넘어뜨리려 그러면 그걸 거부해야 돼요. 그게 우리 구원받아 은혜 아래 있는 자의 삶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우리가 기억해야 돼요. 우리는 전적으로 뭐예요? 은혜로 구원받은 거예요. 우리가 한 일 아무것도 없어요. 하나님께서 그 유대인도 아닌, 그죠? 우리 아브라함의 씨도 아닌, 근데 영적으로 우리를 창세전에 이미 택하셔서 우리를 구원 백성으로 삼았다나, 삼았다는 이것은 너무나 엄청난 은혜입니다. 그러니까 이 은혜 가운데 우리는 할 말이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살아가면서 매일매일 우리가 하는 말은 그냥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고백하는 것, 그것이 우리 삶이에요. 우리 오늘 이제 이 은혜를 생각하시면서 우리 통성으로 일 분간 통성으로 간절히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좋으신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이 사도 바울의 이 은혜에 대해서 하나님 또 이렇게 구체적으로 우리가 나눴습니다.
절제하시고 선하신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는 주여 이제 이 모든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아버지 주관하시고 섭리하시는 분임을 우리가 고백합니다.
항상 선한 것으로 예비하시고 선한 자는 악한 자는 악한
그리하여 아버지 하나님, 그분이 주여 긍휼히 여길 자를 긍휼히 여기시고 완악하게 여길 자를 완악하게 여기신다고 말씀하신 것 같이, 하나님, 우리는 이제 아버지여 주님이 창세전에 이미 택하셔서 구원받은 구원 백성이 되었습니다.
하나님 주님의 선하신 것을
그러니 우리는 선한 본성으로 바뀌었음을 깨닫습니다. 그리하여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이제 주님께서 우리를 선한 본성을 사용하셔서 주님의 아버지여 뜻을 이루는 일에 아버지여 사용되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께서 우리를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주의 선하신
그리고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될 것은 우리가 이제 새 사람 된 본성을 가졌음을 깨닫고 우리 속사람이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고자 하는 그 속사람으로 바뀐 그 속사람을 따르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옛사람의 모습으로 겉사람이 아버지 하나님 주여 우리를 유혹할지라도 우리는 단호히 거부하고 이제 새롭게 바뀐 본성의 자아로 아버지 살아가는 우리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매일매일 이렇게 복음의 진리를 깨닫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아버지 우리 마음 가운데 그 진리를 간직하게 하시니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주신 은혜에 감사할 따름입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영광 받으시옵소서. 할렐루야. 주님을 찬양합니다. 고맙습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